주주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맨발의 훈이 인사드리고요. 현재 시간 2025년 11월 17일 오후 4시 52분 32초를 지나서고 있는데 이 클로봇 숨막히는 세력의 매집 흔적을 포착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해드리기 앞서서 제가 정말 이 수급 때려잡고 이 세력들의 의도를 포착하는 그런 능력 굉장히 자신 있다라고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이따가 이 November 17 여러분들에게 오늘 추천 나간 3개 상한가도 가고 급등하고 했는데, 자, 이 종목 장전 단타 추천주와 이 수급의 기법상 굉장히 일치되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클로봇이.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에게 브리핑해 드리면 정말 놀라실 거고요. 자, 그에 앞서서 간단하게 이제 펀더멘탈을 좀 보시게 되면은 physical AI는 누가 얘기했습니까? 바로 젠슨 황, 황린신인가요? 우리 젠슨 황 형님께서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결국에 AGI, 범용 인공지능이 누가 얘기했죠? 샘 올트만 얘기했죠. 그 범용 인공지능이 됐든 무슨 인공지능이 됐든 슈퍼 인공지능이 됐든 그 뇌를 로봇에다가 이식해서 그 로봇이 이 세상을 바꿀 것이다. 그게 젠슨 황의 비전이에요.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의 비전이 뭐냐면은 화성에 간다. multi-planet species가 된다. 그래가지고 다행성종이 된다. 뭐 그런 그림이 있잖아요. visualization이. 그게 젠슨 황이 보는 건 로봇으로 이 세상을 바꾸겠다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physical AI의 근데 핵심 기술, 젠슨 황이 깐부치킨 가가지고 삼성과 현대하고 했었던 얘기가 뭐예요? 깐부를 맺고 깐부를 하기 위한 게 뭐예요? physical AI를 위함이에요. Agentic AI 시대, digital twins의 시대, AI가 AI에게 명령을 내리는 시대, AI가 공정 설계를 해서 AI에게 명령을 내리는 그런 시대로 가자라는 것이 젠슨 황의 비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AI가 직접 움직이는 로봇 시대. 이제 우리가 명령을 내리는 게 아니라 로봇이 AI가 알아서 로봇을 움직이는 숙주처럼 여기 숙주 들어가는 AI 숙주가 이 로봇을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핵심 기술 보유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다는 것이고, 엔비디아의 간접적인 수혜가 기대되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현대, 삼성, 네이버 등과의 협업 구조로 인해서 엔비디아 AI 투자 확대에 수혜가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 엔비디아의 생태계 안에 들어있는 회사와 그렇지 않은 회사의 영업이익률과 매출액과 차이는 엄청나게 클 수밖에 없고, 엔비디아와 협업을 하게 된다라고 할 것 같으면은 미국 등에서도 우호적으로 바라보면서 관세부터 여러 가지 혜택을 입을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태원 회장님 말씀하신 다른 나라가 이게 없으면 안 돼. 그러면 관세 부과 못 한다는 겁니다. 그래도 같이 가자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 네이버의 초기 투자로 대기업이 초기에 투자하면 신뢰를 확보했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아니 이번에 젠슨 황이 만난 게 뭐예요? 현대 같이 하고 있는 게 현대, LG, 삼성, 네이버 이거잖아요. 다 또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의 협업, 이거 삼성전자 그거잖아요. 협업 그 인수한 거. 그러면 MOU 체결했어요. 그럼 AMR 자율이동 로봇 분야의 시너지 효과가 기대된다는 거고, 현차와 파트너십 계약부, 현대차의 초기 투자와 20억 규모 계약으로 대기업의 고객사를 확보, 유통 채널을 확보했다는 거고, 정부의 대규모 AI 연구 사업에 참여했다는 거예요. 과기정통부 컨소시엄 선정한 카네기 멜론과 성균관대 포함 약 50억 연구 자금을 확보했다. 그래서 통합관제 크롬스 기술 보유, 브랜드가 다른 로봇을 한 번에 통합 관리하는 상업용 로봇 시장에서 뭐예요? 우리가 이제 군대를 가게 되면은 분대장 같은 거죠, 분대장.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율주행 카멜레온 기술을 고도화하면서 로봇 자체가 경로를 탐색하고 장애물을 회피하는 기술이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는 뭐예요? 이제 뭐 자율주행도 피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장애물 뭐 이제 공 날라오면 피하고 인간처럼 기민하게. 그래서 글로벌 규제 변화의 반사 수액, 예, 가 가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중국 로봇, 중국을 규제하면 규제할수록 야 중국이 로봇 막 양자 컴퓨터 막 인공지능 띄우고 하잖아. 그러면 야 이 최첨단에도 규제하면 한국 로봇 기업들이 예, 미국한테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하면서 예, 이렇게 import, export 하면서 될 수 있다. Export가 되겠죠. 그래서 고객사 130곳 이상을 확보했어요. 한두 군데, 한 군데, 13군데 아니에요. 예, 130곳. 신규 계약이 지속되면서 고객사 확장, scale up 하고 있고, 최근에도 단일 공급 계약 등이 레퍼런스가 발생하고 있는 그런 회사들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 자, 이 맨발의 훈이 세력 매집선 우리가 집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꺾이게 된다라고 하면은 예, 위기 상황이 올 수도 있다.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게 이렇게 꺾일 수도 있어요. 매물대 하방으로. 하지만 그럴 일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왜? 종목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맨발의 훈이 세력 매집선과 이 매물대 관련된 요 부분, 수급 기법상 요 세 종목과 굉장히 일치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설명 여러분들에게 드리면, 아, 클로봇이 향후에 엄청난 펌핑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높겠구나, 저와 함께 공감할 거라고 생각하고, 예, 그래서 제일 중요한 내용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맨발의 운이 세력 포착해서 세력 때려잡고 단타 치는 능력 정말 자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바로 이 세력들의 움직임, 바로 이 수급을 적재적소에 포착해서 장 전에 단타 추천주 나가서 성과를 낼 자신 있다 말씀을 드리고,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장전 맨발의 운이 단타 추천주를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게 되면 8시 19분에 세크 종목 시가에 매수하셔서 9,300원에 매도하세요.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남겨드렸습니다. 분할 매수해라, 분할 매도해라, 뭐 자율익절해라 이런 거는 안 됩니다. 그런 거는 타점을 잡을 자신이 없다는 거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보시게 되면 이 타점을 어떻게 잡아드렸냐면요. 먼저 엄청난 주가의 조정이 나옵니다. 근데 이때 엄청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옵니다. 자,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예, 개미터기하고 흔들고 나서 겁을 준 다음에 엄청난 세력의 매집이 들어왔다는 거죠. 곧 이 얘기는 뭐냐면 상방의 매물대가 적기 때문에 약간의 세력의 수급만 들어온다 하더라도 주가는 펌핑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줬다. 그래서 매집과 가격 조정, 그렇다면 이건 수급적 divergence가 발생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전일자 종가에 대한 뉴스 재료 이슈 체크하고 추천 나가서 이 수익 100% 무료방에서 이 수익 회원님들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수화학 제가 8시 25분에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 11,500원. 자, 시가에 잡는 이유는요. 대부분의 급등하는 종목은 아래 꼬리가 거의 안 나옵니다. 확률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아래 꼬리를 갭으로 띄우거나 아래 꼬리 없이 상승이 나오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조그맣게 싸게 살려고 하다가 초과 상관은 불태울 수 있기 때문에 이수화학 시가 매수 11,500원 매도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수화학도 보시면 마찬가지예요. 가격이 엄청 조정이 나왔는데 겁을 극대화하고 여기서 수급이 어때요? 매집이 이루어졌죠. 자, 그렇기 때문에 가격은 조정이 나왔는데 수급이 강력하게 매집이 발생했다라 그러면은, 자, divergence가 나왔다고 볼 수 있겠죠. 수급적 divergence. 그래서 전일자 종가 기준 뉴스, 이슈, 재료 체크하고 여러분들의 관심 종목 필터링을 해서 여러분들 타점 보고 추천 나가서 이 수익 100% 무료방에서 대단히 수익 축하드립니다. 또한 여러분들에게 8시 37분에 코리아 서키트 EUB 시가 매수 11,500원 매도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자, 코리아 서키트 EUB 굉장히 추천 포인트가 단순합니다. 당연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뭐냐면, 자, 여기서 가격이 조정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엄청난 맨발윤이 세력 매집선 엄청난 세력의 매집이 들어왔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단타를 치는 거는 기본적으로 상방에 매물대가 많으면 안 돼요. 일단 단타를 치는 시점에. 그리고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세력이 들어와 줘야 돼요. 그러니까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와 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장기 투자가 되는 거거든요. 단타는 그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올 때 치고 빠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요것도 이렇게 수익 이렇게 남겨, 여러분들에게 수익 추천주, 이 픽을 여러분들에게 드려서 수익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소름 돋는 정말 거두절미하고 말도 안 되는 단타의 능력을 보여드렸고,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요, 저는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 가지고서 임하고 있고요. 100% 무료인 만큼 압도적으로 수익이 나게 된다라면 수익 인증 기본이자 의리로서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010-8157-0282로 단타나 스윙 여러분들 귀찮으시니까 치지 마시고요. 숫자 1번 또는 여러분들이 종목명 하나 남겨주시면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신데, 실시간 가족방, 실시간 정보공유방, 그러니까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 수급 변화, 이거 분석 공유방, 그리고 장전 단타 추천주, 그리고 히든주까지 받아보실 분들은 100% 무료입니다. 010-8157-0282로 숫자 1 또는 종목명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100% 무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엄청난 종목을 발견했는데, 자, 1148원에서 8만원까지면 대략 8000%입니다. 8000%인데 명분이 고작 5G 정도밖에 안 됐어요. 비트코인은 블록체인이란 명분으로 수천만 배가 날라갔죠. 그래서 우리는 차트는 백날 쳐다봐야 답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뉴스도 6개월에서 2년 외인기관 세력에 의해서 선반영되는 경우가 많아서 큰 의미가 없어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수급을 봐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조건인 엄청난 이 매집, 그리고 이 매물대 상방, 그러니까 매물대가 없어야지 갈 수 있어요, 주가는 기본적으로. 그래서 자, 그리고 매물대가 없고 여기 매집 기준봉 발생 뒤로 여기 노이즈도 적어야 됩니다. 윗꼬리가 적어야 돼요. 그러면서 엘리어트 1, 2, 3파 나오면서 주가 펌핑 폭등이 나와주었죠. 근데 자, 간단하게 보시면 에코프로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요런 자, 요렇게 보시면 수급 형태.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요 수익, 요 빔을 우리가 최대한 저점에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야 되잖아요. 매물대 상방을 윗꼬리 거의 없이 돌파해주면서 엘리어트 1, 2, 3파. 그렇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엄청난 매집인데 주가는 안 올랐죠. 그쵸? 이렇게 매집하고 주가는 안 올리고 펌핑이 나오는, 자, 요러한 차트, 돌파 차트 판박이를 찾아냈습니다. 돌파 판박이. 그리고 두 번째는 유통 물량이 씨가 말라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품절주예요. 과거 코인도 채굴량은 한정돼 있는데, 예, 계속 수요가 몰리면서 버블에 버블이 낀 거잖아요. 자, 그래서 세 번째는 예, 역대급의 뉴스, 재료, 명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졸업급의 결국 5G, 고작 5G 정도도 이렇게 됐는데 역대급의 명분이기 때문에 파멸적인 졸업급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상승 파동이 펌핑 랠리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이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 히든주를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워낙 종목을 잘 맞추다 보니까 이 종목을 카피해가는 경우가 생겼어요. 이렇게 되게 되면 수급이 꼬이게 됩니다. 타 유튜버들이. 그럼 이 수급이 꼬이게 되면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 100% 무료로, 구독자 전용으로 여러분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이 히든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히든주와 함께 장전 단타 그리고 실시간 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매도매도 타점, 수급 타점, 종목 여러분들 보유 중인 종목 타점 잡아가실 분들은 100% 무료 입장입니다. 그래서 010-8157-0282로 단탄한 스윙은 여러분들 귀찮으시니까 치지 마시고 숫자 1 또는 종목명 하나를 010-8157-0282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100% 무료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강해 주시느라고 정말 대단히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